11월 달은 위령성월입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보다 앞서 가신 영혼들도 기억하고 또한 동시에 우리도 언젠가 주님 품에 안기게 될 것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의 그 소중한 시간들을 정말 잘 살아가야겠다, 이런 다짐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가장 큰 계명에 대한 이 물음, 율법학자는 그게 중요하죠. 그게 어떤 것보다 율법학자들 또 당시 유다인들에게는 이러한 어떤 것이 크고 중요한 계명인가, 이 성경의 모든 정신, 율법의 정신, 이게 뭔가, 이런 것들이 초여의 관심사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이제 신명기에 나오는 이 쉐마 이스라엘, 쉐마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이 들으라, 들으라 이스라엘, 이 부분을 신명기 6장 4절부터 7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묻지도 않았는데 둘째 계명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이웃을 내 몸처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사실 예수님 당대에는 율법 조항들이 613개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어떤 것을 더 우선시해야 되느냐 하는 이런 관심사, 이것은 굉장히 그들에게는 중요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나. 그런데도 그 모든 것들을 다 요약하고 그 중에서 이렇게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계명이 이것이다 라고 주님은 성경과 율법을 이렇게 요약하고 계시다. 이 쉐마 이스라엘, 이 쉐마 이 기도는 사실 유다인들이면 누구든지 이마에 딱 붙이고 다니는 그런 기도였어요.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기도하듯이 그들은 이 쉐마 이스라엘 이 기도를 그들의 입에 또 머리에 가슴에 항상 기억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외우면서 기억하였다. 그것은 출애굽을 통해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능력이 크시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그것을 잊지 않겠다. 잊지 않겠다. 이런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유다인들이면 누구든지 하느님 사랑에 대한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느님 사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수백 번 하는데도 정말 사랑하고 있냐? 목숨을 다해서 온 삶을 다해서 사랑하고 있냐? 늘 삶의 첫 번째 자리에 하느님이 계시냐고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다. <clears throat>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하느님의 사랑, 또 이 사랑은 하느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는 사랑이죠. 그래서 그 사랑을 잊지 않겠다는 뜻으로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사실 이 목숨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어떻게 사랑하겠냐? 그 방법에 대한 문제가 생겨요. 하느님을 어디서 만날 수 있냐? 어떻게 사랑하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어지는 그 계명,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근데 이웃의 대상이 어디까지냐? 이 문제도 이제 문제가 될 겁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것, 하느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 그것은 잘 알고 있는데 하느님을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만날 수 있겠는가와 또 누가 이웃인가에 대한 이 물음은 우리들에게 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만 아니면은 주님을 떠올리는 그 순간만 사랑한다면 그것은 온 삶을 다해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아는 내 옆에 있는 가족이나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진정한 의미에서 이웃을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온 삶을 다해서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것은 하느님이 늘 내 삶의 첫 번째 자리에 자리 잡게 하는 것, 이것이어야 될 것입니다. 또 아울러서 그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보여주는, 볼 수 있는, 뵐 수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연결이 될 수 있다. 그 이웃은 내가 알지 못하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나의 직장 동료들, 나의 학교, 또 이 주변에 있는 우리들 공동체, 이 확대되는, 그러나 또 한편에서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주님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이웃이 누구냐는 그 물음에 나의 도움이 필요한, 나의 도움을 절실히 요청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 가서 이웃이 되어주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니까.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수많은 이웃들이 이렇게 나에게 그 도움의 손길을, 그 도움의 기운을 청할 수 있겠다. 내가 기억하지 못할 뿐이지. <clears throat> 내가 알지 못한다고 나의 이웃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관심을 보이기만 하면 우리들이 가까이 볼 수 있는 이웃들은 널려 있다. 우리가 문 닫아 걸어서 그런 것이죠. 어쨌든 우리들이 이 이웃사랑과 하느님 사랑에 대한 이 계명을 들으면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계명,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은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도 적당히 내 감정적으로 내 마음에 좋아한다 이 정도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온 삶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일 때 이것이 주님의 계명을 제대로 준수하는 것이 아닐까, 또 그리스도인 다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연중 제32주일 그리고 또 위령성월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에 우리가 온 삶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들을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은총을 함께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